금문학자 낙빈기가 작성한 삼황오제시대의 계보를 보면 신농의 8세 손인 유망은 아들 넷과 딸 하나를 뒀다. 첫 아들은 희화이며 주씨로 태양의 신으로 알려진 사람이다. 그가 태양을 관측하는 직책을 가졌음이 붙여진 명칭이다. 예전에 뭐 일식월식도 이 사람이 하고 그랬죠. 둘째 아들은 금정해씨로 김씨의 조상이 되는 분이다. 셋째 아들은 희씨로 물고기 문양을 사용하는 집안의 선조가 된다. 넷째 아들은 수씨로 사냥하여 고기를 가공하는 집안의 선조가 된다. 넷째는 유일한 따님으로 누조라고 알려진 분이다. 누조를 양점의 신이라고 했다. 누조는 황제의 시집가서 항아와 소금천씨를 낳았다. 항아는 달의 신으로 알려진 분이다. 그가 달을 관측했기 때문에 붙여진 벼슬이었다. 유망의 큰아들 희화주씨와 항아가 손이에서 전욱고양을 낳았다. 3조 시대가 지나간 다음에 전욱고양과 소호금천은 이 시대에 가장 뛰어난 사람이다. 전욱고양은 유망 집안의 맹주였고 소호금천은 황제 집안의 맹주였다. 황제는 희화로 하여금 해를 점치게 하고 항아로 하여금 달을 점치게 했다. 황제 사 희화 점밀 상 항아 점월 여시춘추 물궁편. 희화는 황제의 사이였고 항아는 황제의 딸이었으므로 희화가 항아와 함께 해와 달을 점쳤다면 희화가 황제의 집안으로 장가가서 처가살이를 할 때였다. 황제는 희화 부부에게 일관을 명해서 해와 달을 관측하도록 했다. 희화가 처가살이를 면하고 본집으로 돌아왔을 땐 장자라서 조상의 신상을 모시고 조상에게 제사를 지낼 수가 있게 됐을 때였다. 그는 아들의 이름을 전욱고양씨로 짓다. 그가 일관을 쓰면서 지어준 이름이었다. 전욱고양씨는 하나라의 시조가 있다. 중국인 역사학자 룩콴텐은 세계표는 전욱고양과 고운을 거쳐서 우임금에 이르는 하나라 세계표를 작성한 동북공정을 만든 중국 학자들은 전욱고양이 고구려 고씨 조상이라고 주장했다. 고구려가 중국에 속한다고 주장하려고 했던 것이다. 그러나 제주도에 전해온 영주 신화인 삼성혈 신화에 보면 고씨가 전욱고양이 세상에 태어난 기원전 2400년대보다 무려 1만 년 전에 세상에 태어났다. 고씨의 조상인 고진화가 양진화와 을진화와 함께 제주도 삼성혈에서 세상에 태어났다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김씨의 조상을 소금천을 잘못 알고 있다. 소금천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이미 유망의 아들로 김정혜가 태어난 것을 모르는 것이다. 금정은 소금천 외삼촌이 되는 사람이다. 금정은 소금천 어머니 누조와 남매 사이다. 우리나라 김씨들이 교우하게 된 데는 김부식이 쓴 삼국사기 영향이 크다. 그는 삼국사기에서 신라 김씨가 소호씨의 후손이라고 했던 것이다. 소호금천 시대가 지나간 후 한무제 때 와서 한무제에게 정벌당한 흉노 휴도 아들 일제가 김씨를 사성함으로써 김씨가 탄생했다. AD 42년에 수로왕이 가락국을 건국하면서 한무제 사후 192년에 돼서 김해 김씨가 생겼다. 이런 역사를 보면 우리나라 김씨 시조들이 중시조에 해당된다는 것을 알았다. 소호금천이 BC 2474년 제위에 물려서 BC 2467년 전욱고양이 그 뒤를 잇었다. 이때 단군 왕검의 조부 천일태제가 제위에 올랐다. 그 예가 BC 2457년 나라 이름을 다회달라라고 했다. 이 나라 이름 달리 단국이라고 하였다. 이 나라는 이곳선의 조선기에서는 단군 배달나라고 했고 환단고기 삼성기 이전 하편에서는 신시 배달나라고 했다. 기묘 52년에 유교씨가 배달나라의 빈객으로 손님으로서 접대를 받다. 유교씨는 소호금천과 항아 사이 태어난 교극이다. 유교교는 목의 혈족으로 받은 적지인 것이다. 할머니 누조 뒤를 잇고 여기서 항아 뒤를 잇 목의 혈족인 교라는 뜻이다. 교자 앞에 여자의 자를 내서 이를 알 수 있다. 교극에서 제후 고신이 태어난다. 제국 고신이 BC 2420년에 전욱 고향의 뒤를 이어서 제위에 올랐다. 단국의 홍제는 인정이 많은 분이었다. 제국 고신의 폭정을 이기지 못한 소풍 홍제 8년의 귀순했을 때 그를 받아서 불암산 북쪽의 숙신 땅에 살게 했다. 소시상상계 기사 8년 제국 고신이 수분하 동쪽으로 쳐들어왔다. 이 고선의 조선기는 이때 기풍 5가 곤자인데 의려장이 되어서 수분하 동쪽에서 제국 고신의 군대를 퇴치했다. 홍제는 그 공을 취해서 소성에 봉하고 하백을 삼았다. 홍제가 풍객에 사성되었다는 기록을 우리나라에서 처음 발견하는 기도 따라서 우리에게는 일종의 사성의 역사에 있어서 알 수 있다. 당시의 기록을 보면 제국고신 때 와서 홍제가 다스린 단국 배달나라를 침범하는 기록이 나오므로 이때 중원에선 계곡 고신의 영토와 단국의 경계를 기른 경계가 있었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다. 북경의 북쪽을 횡으로 가로질러가는 거대한 만리장성의 존재가 이를 말해준다고 볼 수가 있다. 진시황 때 만든 건 만리장성이 아니라 장성이죠. 홍제는 한단국에서 배달라 17세 혁다세 한웅천왕으로 기록된 분이다. 유망각의 제양과 황제각의 제양은 우리 역사와 중국 소전으로 다는 분이다. 소전은 유망과 황제의 아버지가 그런 어머니가 있다. 유망각의 제유는 유망이다. 유망과 황제는 아버지 제양 즉 소전에서 갈라져 나오고 이들을 유망집안과 황제집안은 중시조가 된다. 낙빈기에 따르면 유망집안과 황제집안 누비 혼인이란 양급제로 맺은다. 두 집안 이복 황제임에 불구하고 목의 사유의 특징이 공동남편과 공동부인의 가계를 이어가는 것이다. 유망의 이복동생 황제는 그 이복형 유망의 딸 누조와 결혼한다. 이렇게 사위가 된 사람을 자라고 불렀고 아들을 남이라고 불렀다. 자는 목의 인종인 풍이족의 정통을 잇는다는 뜻이다. 백은 외삼촌으로서 조카딸 자매가 내 시종마을로 장가든 사람이다. 이 제도는 수년간까지 계속된다. 이러한 누비혼 제도는 유망집안과 황제집안이 한 대를 건너뛰고 제위를 물받고 돌려받는 기이한 제위상속 풍습을 유지한다. 유망의 딸 누조와 유망의 이복 동생 황제 사이에서는 항아와 소호금천이 출생한다. 유망의 제위를 외손자 소호금천이 물려받는다. 따라서 제위 대물림은 1대 유망, 2대 소호금천이 된다. 3대는 유망 큰아들 희화와 황제의 딸 항아 사이에서 출생한 전욱 고양이 물려받아서 제전욱 된다. 제유 47년 4대 제유는 황제의 증손자인 제국 고신이 물려받아서 제계곡이 된다. 그러나 제국 고신대에 와서 제국 고신은 5대 제유를 전후 고향의 양자인 중여곤에게 물려주지 않고 자신의 측실 간적사에 낳은 아들 지에게 물려줘서 지가 5대 제지가 된다. 이때부터 단일 계통 제위상속제도가 싹트기 시작한다. 그러나 제국 고신의 정치인 중규의 아들 요가 이복동생인 지에게 제위를 도둑맞았으므로 이를 가만히 둘 수가 없다. 그는 쿠데타를 일으켜서 제유를 찾아서 6대 제유가 된다. 이에 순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요를 죽이고 7대 제순이 된다. 다음에 우가 쿠데타를 순을 죽여 8대 제유에서 우제우가 된다. 유망은 유백국의 제로서 아들 4명과 딸 1명을 낳았다. 1자는 희화 주, 2자는 금정회, 3자는 희, 4자는 수였다. 이들 중 4명이 한 분이 제규관인 것이다. 제규를 중시조로 해서 단군왕검이 태어나는 다른 한 분파 유망 집안에서 온다. 2대 제왕, 3대 제성, 4대 태제, 5대 홍제, 6대 단군왕검으로 목에 대를 잇는 것이다. 이 고서는 그것은 단서 대강의 조선기에서 이 조선의 시조를 단군세기처럼 단군왕검을 시작하지 않고 2대를 거슬러서 단국의 시조 태제부터 시작했다. 우리에게 생소하게 보이는 대가름이지만 설득력 있는 대가름이라고 할 수가 있다. 단군왕검 시대는 우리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시대다. 동이와 화이를 구별할 수 있게 해주는 시대가 단군왕검 시대이기 때문이다. 단군왕검이 중원을 다스린 대제국이 출현하기 전까지 화이와 동이의 구별은 사실상 불가능했다. 다만 동이로 불릴 수 있는 동이만이 산동반도 일대에 존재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삼조의 시대에 들어서 황제가 중원에서 치우천을 멸망시키고 동이로부터 독립해 나가서 화이가 됐다. 단군왕검이 출현한 시대 이전엔 중원에서 큰 물줄기를 이루는 세 종족이 있었다. 이들은 모두 신종을 조상으로 했다. 이들은 신농으로부터 8대 유망까지 조상이 같았다. 유망 때 와서 황제와 갈라지고 유망계열에서 4대를 이어서 모계 쪽으로 푸날루아 시대 배달나라 태제가 나온다. 이렇게 세 종족이 중원을 가르게 된 것이다. 단군왕검 시대 단군왕검과 제순과 제우와 고는 이 시대를 이끌어간 삼두 마차 같은 사람이다. 고는 도산국의 주인이다. 우가 그의 딸과 결혼했다. 근데 사실 우가 아들인 것처럼 나오죠. 순이 제후 그러면서 곤에게 도산을 치산 치수하라고 명했다. 그는 7년 동안 치수에 힘썼으나 실패하고 말았다. 순은 책임으로서 우에게 곤을 죽이라고 명했다. 화이는 산동반도에는 우산에서 우가 곤을 처형했다고 기록했다. 그러나 중원 패권을 쥐고 있는 단군왕검이 홍제에게 물려받은 배달나라라는 국호를 곤에게서 나온 조선으로 바꿔 썼다는 관점에서 보면 당시에 중원의 패권을 쥐고 있던 조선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하의 시조인 우가 곤을 죽였다는 것은 납득이 가지 않는다. 곤은 단군왕검과 동시대의 사람이었고 그 당시에 국제무대의 중심서였던 도산의 맹주였다는 점에서 그를 각별하게 생각해서 도산으로 부르태자를 파견해서 그를 살릴 수 있는 외교적인 교섭을 벌였을 것으로 생각된다. 역사에 기록된 도산회의는 도산의 치수에 관한 회의가 각 나라의 경계를 확정하는 이외에 곤을 살리는 회의도 겸했다고 볼 수 있다. 단군왕검이 14세 때 갑진년 웅신국왕 사위가 돼서 웅신국의 장자권을 소련했다. 그래서 그를 웅녀군이라고 불렀다. 웅녀군은 웅녀의 남편이라는 뜻이다. 웅녀는 웅녀라고 불리는 모계 집단의 여자라는 뜻이다. 단군왕검이 14세 때 족성인 웅 모계 집단에서 대류 사이로 장가갔음을 알 수 있다. 그는 전쟁터에서 전사하자 그 장인을 데려서 웅신국 개마대국의 왕검이 됐다. 이어서 그는 단국의 홍제가 돌아가신 바람에 단국으로 돌아와서 무진년에 제위를 물려받았다. 이곳서는 조선기는 그를 태자라고 했는데 당시 태자는 오가서 화백해에 추대를 받아서 임명됨으로써 홍제 친자는 아니다. 그는 홍제의 뒤를 이어서 단군 즉 배달나라 왕검이 됐다. 그는 단군의 제가 있던 해 다시 한번 비서갑의 딸 하백령에게 장가갔다. 하백령은 한인 천재로부터 이어져온 소씨 집안을 따랐다. 그는 웅녀 사이에서 난 네 아들 중에서 장자부르를 태자로 삼았다. 중국의 사서에서 우는 고는 아들이라고 한다. 필자는 우는 고는 사위로 한다. 그 이유는 아들이 아버지를 사형시킬 수 없을 것이라는 인류에 미쳐서 그리 말했다. 또한 사위라고 해도 장인을 사형시킬 사유가 없을 것으로 보기 때문이기도 하다. 문짝에서 삼국시대 자를 사위로 해석했다. 단군왕검이 처음 왕검 선정은 또 서울, 서원이라고 한다. 서울을 익도 또는 평양이라 했다. 평양은 각 인종이 모여 살던 도시이므로 각 인종들이 부르는 명칭이 달라서 말갈부여라고 했다. 오늘날 그것이 청주라는 이름으로 남아있다. 청주는 산동반도에 있죠. 예. 삼성기 상편에 한웅씨가 팔괘를 그으셔서 올 것을 알며 상을 그으셔서 신을 움직였다고 했다. 여기 팔괘를 처음 그은 사람은 한웅천왕이다. 복희 용마역에서 64괘는 다발 한웅 때 나온 것이다. 건괘는 팔괘 중에서 첫 번째 괘다. 건괘 2개를 합쳐서 건위천이라고 했다. 건위천 두 개 하늘이 있다는 뜻으로 건을 해석한다. 건괘는 인간이 눈으로 볼 수가 없는 하늘이요, 건위천 하늘은 인간의 눈으로 볼 수가 있는 하늘이다. 우주 움직임은 건으로 볼 수 있다. 건의 움직임은 원형이전한 순환 과정을 거치면서 용의 움직임을 상징한다. 용은 우주에 충만한 기운이고 이 기운이 일정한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니 곧 역이 된다. 한웅천왕이 이 역에 이름 붙여서 한역이라고 했다. 한웅천왕이 한역을 가르치기 위해서 북극 오성이 28수 위를 운행하는 이치를 나타낸 윤노를 만들었다. 유신호는 유파를 만들어서 용도라고 했고, 윤노에서 많이 먹고 먹기 간도를 사희용도라고 했다. 이렇게 해서 28수를 용으로 표현했다. 개의 하늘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해가 궤도 운행을 시작했다. 궤도 안에 있는 해와 지구가 교통하니 결실이 있어서 이롭고 바르다. 그건 원형이죠. 하늘에는 눈에 보이는 하늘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 두 가지 하늘이 있다. 1번째 하늘은 원리적인 하늘, 두 번째 하늘은 현상적인 하늘. 하늘이 올린 하늘은 1번 하늘을 움직여 2번 하늘이 따라 움직인다. 그러나 하늘은 인간은 1번 하늘을 보지 못한다. 궤로서 파악할 뿐이다. 우주에서 일어난 모든 움직임은 운행의 섭리에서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결과의 결실이 있다. 이가 있어서 기를 생성하고 기가 운행되기 때문이었어요. 이런 것을 건 원형이정이라 한다. 건이 궤의 운영을 시작한다. 건원은 천부경에서 일시와 같은 말이다. 배달나를 세운 한웅천왕이 선포한 태백진교를 가르치기 위해서 천부경이라는 머리 글자인 일시를 궤로 설명했다. 원은 일의 시작을 뜻한다. 으뜸원, 시작원 그런 거죠.
창조적인 에너지가 생성되고 지구 회전축이 회전을 시작하고 태양 황도를 순행하기 시작하고 지구가 태양 둘레를 회전하기 시작하며 하루가 새벽부터 시작하고 계절이 봄부터 시작한 것이다. 형은 시작한 움직임을 계속하는 것이다. 순행하면 형통한다고 하고 역행하면 형통하지 못한다고 한다. 순행은 부투칠성이 자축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에 12진에 따라서 좌회전하는 것을 하고 역행은 해가 12달 따라서 우회전하는 것을 뜻한다. 이는 결실을 맺다. 이는 칼로 별을 자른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결실하는 것은 이익을 보게 하는 것이다. 정이란 것은 시작하고 운행하고 결실을 보는 이치를 말한다. 이렇게 원형이정은 인간이 욕심을 부리지 않고 하늘이 정해준 대로 살아가기를 구한다. 누구는 집게에서 본효를 얻다면 순행하되 역행하지 않는다. 자연이치에 순응해야 한다는 말이다. 초구는 잠용 무용, 용이 잠들어 있으니 쓰임이 없다. 효는 기의 움직임을 나타낸 바다. 양효는 양기의 움직임을 나타낸다. 양기의 용으로 형상화했다. 기의 움직임은 지구의 자전축이 자전하면서 발산하는 힘에서 생겨난다. 기의 움직임의 특정한 조건만 갖춰주면 만물이 생성한다. 이런 기의 움직임이 바로 용이다. 1년 중에서 3월 21일경에 태양이 각수와 만나면 춘분의 기가 발생한다. 춘분의 기가 발생하기 이전 상태가 여기선 잠용이다. 잠용 무용은 용이 아직 세상에 나오지 않아서 쓰임이 없는 상태를 말한다. 용을 한웅천왕으로 본다면 그가 아직 배달라를 세우지 않아서 천왕이 되지 않았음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다. 이련슨이 쓴 단군 신화를 보면 한웅천왕 무리 3,000명을 끌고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온다. 그가 내려온 곳이 흑산과 백수 사이 천평이라는 곳이었다. 그보다도 먼저 한국을 세운 한인천제도 BC 9199년경에 흑산과 백수 사이에 내려왔다. 그가 세상에 내려오긴 하늘에 있을 때가 잠룡의 때가 된다. 이때는 세상이 그를 용으로 쓰지 못했다. 아직 천왕이 되지 못했기 때문이다. 건괘 초효는 원래 11월과 1월이고 시간은 11시에서 1시가 된다. 이때는 하늘에서 우주정보 쏟아지는 시간대라 집계한다면 많은 비밀을 알 수 있겠다. 현용제전 이견대인. 용이 세상에 나타나니 천왕에 등극하는 현용이라고 한다. 그러나 천왕에 등극하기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 재물을 사냥하는 일이다. 동서남북 사방에 있는 사냥터가 전이다. 사냥터를 관장하는 사람이 대인이다. 그가 동이족이고 발이 크기 때문에 대인이라고 했다. 제전은 그가 사냥터에 머물렀다는 이다. 재물을 다 구하면 삼신상제께 제사를 지낼 것이다. 제사를 지내고 나면 사냥터 주인인 대인을 만나고 있다. 그에게서 대인은 발이 커서 커발한이라 불리고 한인천제이다. 제사에 한인천제가 나타나서 뭔가 징표를 줄 것이다. 그러니 이견대인이라고 했다. 천보산일 징표를 줄 것이 생겼다. 한인천왕은 천왕이 된 후에 세상을 순수하면서 삼신에게 제사했다. 누구가 집게에서 이 본유를 얻다면 도움을 필요한다. 도움을 줄 상대는 인간이든 신이든 또는 운이든 상관이 없다. 군자 종일건건 석척약여무금.
단군왕검 자손은 하루 종일 두 해가 뜨는가를 건괘에서 살펴서 대비하기만 한다면 여향에 별 탈이 없다. 단군왕검 내 아들도 었는데 아들이 국정에 참여해서 군사행동과 외교활동을 했다. 그런 내용이죠. 단군왕검 자손은 마땅히 천지지변에 대비해서 해가 떠서 질 때까지 온종일 두 해를 뜨는가를 살펴야 한다. 그래야 미리 대비를 할 수가 있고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대비를 할 수가 있었으니 위험이 닥치더라도 별일이 없을 것이라는 것이다. 하늘에 뜬 해가 구름에 자주 가리듯이 세상사가 다 그러하다. 해가 본의 아니게 자주 구름에 가리기 때문에 약이란 문자를 필요한 약이란 것은 만약이란 뜻이다. 만약 해가 구름에 가리면 그에 합당한 대책을 세우면 된다. 해가 져서 밤이 왔다고 해도 외부적인 상황의 변화이므로 이에 대한 대책을 세운다. 그러나 문제는 두 해가 나타날 때이다. 두 해가 나타날 때 대비책을 세울 수가 있으면 여향이 편안해진다. 여향은 단군왕검의 고상 유망 고향인 여산이다. 이곳에 조상들의 신상을 모신 사당이 있으므로 이것을 중시했다. 누군가 직구에서 본유를 얻다면 대비책을 세워야 할 것이다. 재해나 인간 재해나 조짐이 보이면 미리 대비책을 세워서 시행하는 것이 상책이다. 이 땅에서 매년 되풀이되는 집중호우 홍수 피해가 한 예다. 해가 가릴 때 두 해가 뜰 때를 대비했다. 우리가 당했던 IMF 시대적 상황도 국제금융이라는 용의 움직임을 치밀하게 간파해서 미리 대비하지 못한 이 나라 경제태양들의 나태함과 방만함에서 비롯된 것이다. 혹약재연 무금 은하수 아래서 동방 창룡 칠수가 떠오른 별탈이 없다. 용은 천문에서 용의 형상으로 생긴 별들이다. 이 문장은 용자를 생략했기 때문에 애매한 문장이 되고 말았지만 용을 넣어서 되살린다면 그 의미가 확실한다. 혹욕약재연야라고 해보자. 그러면 혹의 연에서 연못에서 용이 떠오른다면 해석. 그러나 아직도 이 문장은 애매하다. 용과 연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의미가 드러나지 않겠다. 용은 하늘에 뜬 별들이므로 사신 별자리 중에서 동쪽 하늘에 떠오른 동방 창룡 칠수 별자리를 본다. 동방은 동쪽 하늘이라는 뜻이고 창룡은 푸른 용이라는 뜻이다. 칠수는 7개의 별자리라는 말이다. 동방 창룡 칠수가 동방 하늘에 떠오른 용이므로 용으로 보는 것이다. 연은 하늘에 있는 연이므로 용이 빠질 만한 공간을 해석한다. 블랙홀로도 볼 수 있다. 하늘에서 연으로 볼 수 있는 곳은 자연이라고 불리는 자색의 못 선기옥형 안의 우주 공간이다. 선기옥형 아니라면 용이 빠질 수 있는 우주 공간은 은하수이다. 자연은 용이 뛰어오르긴 너무 비좁은 공간이다. 그런 은하수는 넓고 길어서 몸이 긴 용으로 뛰어오르기 합당한 공간으로 볼 수 있다. 은하수에서 뛰어오를 수 있는 용은 동방 창룡 칠수이다. 동방 창룡 칠수가 동쪽 하늘에서 떠오르므로 물에 빠지지 않으므로 별 탈이 없다.
누군가 직계에서 본효를 얻었다면 걱정할 일이 없을 거야. 동방창룡 칠수처럼 동쪽 하늘에 떠올 거야. 비룡제천 이견대. 한웅천왕이 배달날 세고 철학왕의 자리에 올랐으니 비룡제천이라고 한 것이다. 당시 정치 경제체는 신시였고 의사결정은 화백회의였다. 이들의 정체성은 천삼부인이었다. 신신 물가에서 왔다. 화백회의에 모이는 사람은 칠성을 의미하는 7일 원칙으로 했다. 삼부천인의 그 수가 제한되어 있었던 것이다. 그들은 신시에서 화백회의를 여는 것을 청구라고 했다. 이 시대 청구를 28수의 진수 분야 기록한 이 별자리는 청구 칠성이라고 했다. 구는 구 언덕에 세운 도성을 의미한다. 즉 배달나라 서울을 의미하는 것이다. 하늘을 보라. 진수 분야 지금도 한웅천왕이 만든 창구 칠성이 빛나고 있다. 누군가 신시를 열 때는 대인을 만나 이롭다. 대인은 발이 큰 사람, 즉 커발한 한웅천왕이다. 아마 대인을 처음 만난 분은 단군 왕검이었을 것이다. 그가 날을 세고 10년마다 신시를 열었는데 이때 상황을 본문에서 볼 수가 있다. 누군가 직교에서 본혈을 얻었다면 용이 하늘에 올랐으니 대인이 입어야 이롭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는 사람, 방향전환을 모색하는 사람, 이들의 패러다임 shift를 하려고 고사를 지내고 일을 시작했다면 끊임없이 대인과 있어야 한다. 대인은 언제나 우리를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 조상이다. 조상과 교류를 유지하면서 제사를 지내거나 고사를 지낸다. 제사나 고사는 일종의 우주통신과 같은 항룡류의 용구 현 군용 무수길. 본문은 동해 앞날 얘기를 하겠다. 무엇인가 덜 충족돼서 아쉬움이 남았을 때가 기다릴 때까지만 가라는 것이다. 끝까지 가는 것은 명이 다한다는 것을 뜻한다. 명이 닿으면 죽게 된다. 그것이 자연의 이치다. 항룡. 동방 창룡칠수의 두 번째 별이 항수이다. 천문에서 별로서 동방 창룡칠수의 두 번째 별이지만 여기에서는 건위천결 5효에 해당된다. 용으로서 하늘 끝까지 올라간 용이라고 하면 한 발만 더 올라가면 육효에 해당하고 곧 추락한다. 그래서 추락을 후회하게 되면서 유회라고 했다. 후회하지 않으면 절제가 필요하다. 욕망을 무한대로 확대해서 물질 만능주의를 하고 소비가 미덕이라고 흥청망청 기다리 거리다 보면 재산을 들어먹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나타나게 될 것이다. 본문은 경쟁이나 정계의 군용이 나타나면 이들의 머리를 쳐서 고개를 들지 못하게 한다고 말한다. 군용이 머리를 쳐들면 득이 되는 것이 아니고 또 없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누군가 직계에서 본을 얻었다면 최고 자리에 오르는 것을 삼가해야 된다. 곧 그 자리에서 내려가게 된다. 건의 시작은 크다. 대제건은 만물자시 내통천. 효사가 실무지침이라면 단은 이 실무지침의 철학이 된 철학이니 사상적인 철칙이라고 볼 수 있다. 이 철학이나 사상의 근원을 따라서 올라가면 한웅천왕이 신지 혁덕에 기록해서 기록하게 된 천부경이 맞다 했음을 알 수 있다. 대는 우주가 크다. 재는 우주가 측량할 수 없을 만큼 넓고도 큰 공간임을 감탄한다. 건은 하늘이요 태양이고 양기다. 원에서 기가 발생하고 해와 달의 별이 빛나기 시작한다. 대제건은 천부경 일시무시를 해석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일시무시란 시작은 있으나 그 시작이 언제 어디서부터 했는지는 알 수 없다는 것이다. 우주가 차지하는 공간의 크기가 얼마이며 언제 어떠한 규모로 정해진지 알 수 없다는 말이다. 그래서 건원이 대제라고 했다. 만물 자체는 거대한 건에서 만물의 형상이며 성장하면서 타고난 특성들이 시작한다는 것이다. 건은 강이다. 강 앞으로 나아가고 확대해서 확장하는 힘으로 이 힘에서 만물이 시작된다. 운행우시 풍물유형. 기가 발생하면 하늘을 떠다니다가 구름이 돼서 구름이 되면 비가 돼서 땅에 내린다. 기가 움직이고 움직이지 않는 데는 따라서 수많은 종류의 생물이 조건에 맞으면 태어나서 생육하나 조건이 맞지 않으면 조건이 맞게 될 때까지 생산과 생육은 유보된다. 이런 조건을 풍토라고 한다. 생물은 풍토에 따라 성정을 다르게 태어난다. 대명종시, 유기, 시성, 시승, 용룡, 이어천. 이거 용비어천가 나죠? 해밝음은 저녁에 서산으로 끝을 맺으며 다음날 또 올라서 다시 시작한다. 큰 밝음은 육기를 타고 하늘을 어고한다. 행성에 적용되는 지름과 원주율 관계, 반지름과 원주율 관계를 밝힌다. 우주의 힘이 생성되는 일지는 일석삼극의 관계, 우주가 운행하는 친 육효자동, 지동의 관계를 밝힌다. 대명 화자면 대, 일, 월이 된다. 큰 일이로, 즉 큰 해와 달이라는 뜻이다. 곧 태양계를 뜻한다. 태양계에 속한 행성들은 구체로 되고 모두 지름과 원주를 갖다. 지름으로 원주를 하면 삼극이 나오고 반지름으로 원주를 하면 육효가 난다. 이어천, 천도나 황도나 12시간에 따라온다. 시승, 용용, 이어천 하늘의 기가 육효 형상으로 움직인다. 효가 나뉘지 않고 하나로 이어졌을 때 원의 형상을 때 이때는 여기서 수와 기제라고 한다. 원은 셋으로 나뉘면 삼극이 되고 삼극이 육효지동에서 움직이면 삼태극이 된다.